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옴니네트워크 코인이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이후 이렇다 할 상장 빔도 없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최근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됐었던 하이퍼레인 코인은 보시는 것처럼 상장 빔이 이렇게 오백 퍼센트 이상 나와 주었습니다. 또 다른 코인 포켓 네트워크 코인은 상장 빔이 오랜만에 천 퍼센트 이상 나와주는 코인이 되었었는데요. 이렇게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는 코인들은 상장 빔이 꽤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옴니네트워크 코인은 이렇게 상장 빔도 없이 폭락만 하고 있을까요? 옴니네트워크 코인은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으로 이더리움의 너무 비싼 수수료를 해결하기 위해 나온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내 개발자들과 수많은 홀더들이 체인 네트워크로 이용하고 있는 게 바로 옴니네트워크 코인이죠. 즉 기술성과 개발성은 이미 너무 좋은 코인이라는 겁니다. 외국에서도 옴니네트워크는 이미 상용화되어 있고 이더리움 홀더라면 무조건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옴니네트워크 코인이죠. 그런데 왜 어째서 도대체 옴니네트워크 코인은 이렇게 폭락만 하고 있을까요? 상장 빔이라도 강력하게 있었으면 모를까, 폭락만 하고 있는 옴니네트워크 코인 때문에 손실보고 있는 투자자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옴니네트워크 코인이 폭락하고 있는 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옴니네트워크 코인이 암호화폐로서 기술성과 개발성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충격적이게도 옴니네트워크 코인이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기 직전 투자한 어떤 세력 때문인데요. 그 세력의 물량 정리가 끝날 때까지는 어쩌면 옴니네트워크 코인이 상승하기는 힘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옴니네트워크 코인은 기술성과 개발성 자체는 너무 좋기 때문에 분명 다시 최소한 전고점까지는 회복할 수 있을 텐데요. 지금부터 옴니네트워크 코인 홀더분들이 다가올 팔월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 놓치게 되면 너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정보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세계 모든 자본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바로 미국 대통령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그런 중국의 장외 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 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중국의 장외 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구십조 원, 연간으로는 약 삼백육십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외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ticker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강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칠월 일일에는 씨비케이 코박 토큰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업비트에서 칠월 일일에 코박 토큰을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씨비케이 코박 토큰 여기가 칠월 일일이고요. 코박 토큰은 칠월 일일 이후 갑자기 급등하더니 약 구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칠월 이일에는 봉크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봉크코인 칠월 이일 이후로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 보면 봉크코인 역시 칠월 이일 이후 갑자기 급등하더니 약 백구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칠월 사일에는 스트라이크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또 칠월 사일에는 펭구코인을 매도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매수 신호 두 개 확인해 봤으니까 이번에는 매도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월 사일에 펭구코인을 매도하라고 나와 있는데 업비트에서 펭구코인 확인해 보면 물론 상승해 주긴 했지만 칠월 사일만 정확하게 확인해 보면 잘 나가던 펭구코인이 갑자기 칠월 사일 이후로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가깝게 하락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삼 개월만 그 신호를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칠월 거에 이어 이미 팔월 거도 나와 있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다가올 팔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팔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번호 공일공 팔일이삼 오삼사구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팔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해당 사진 받아보시고 여기에 있는 코인들 바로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급등했었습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다가올 팔월에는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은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팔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번호 공일공 팔일이삼 오삼사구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다가올 팔월에는 그 누구보다 더 큰 수익금 그리고 더 큰 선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